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칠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육십칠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육십칠 장입니다.
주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 듣고 주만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나의 갈 길이 험하고 위험하나 항상 예수의 도우심 믿고 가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주의 보좌에 천사들 둘러서서 우리 구주를 높이어 찬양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예언자들과 왕들도 반열대로 황금길 따라 나와 찬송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우리 모두 다 그 반열 뒤따르면 함께 즐거운 찬송을 부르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아멘. 사도행전 십삼 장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서 마지막 오십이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으로 하나님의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 사람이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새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온 섬 가운데 거니며 바보에 이르러 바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바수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그가 두 사람이 거론하는 이름을 통역하는 바수사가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을 믿지 못하게 이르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이고 마귀의 자식이니 모든 의의 어둠이 주의 발길을 굳게 하여 물리치지 아니하리이다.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바울과 및 동행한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그들은 버가에서 떠나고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읽으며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이 사람을 보내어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하니
바울이 일어나 출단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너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 이스라엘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 약 사십 년간 그들의 소연을 삼키시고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사백오십 년간이라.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십 년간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사십 년간 주셨다가
그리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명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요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그가 오시기에 앞서 요한이 세계의 세례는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전파하니라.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에 말하되 너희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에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아브라함 자손과 너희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이 구원의 말씀을 너희에게 보여주셨으니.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그들 관리들이 예수의, 예수와 및 안식일마다 애우는 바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함으로 예수를 정죄하여 선지자들의 말을 응하게 하였도다.
이들을 주인 빌라도의 자취를 내렸으나 빌라도의 기도에 하였으니.
성경에 그를 가리켜 기록한 말씀을 다 응하게 한 것이라. 후에 나무에서 내려다가 무덤에 두었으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신지라.
갈릴리로부터 예루살렘에 함께 올라간 사람들에게 여러 날 보이셨으니 그들이 이제 백성 앞에서 그의 증인이라.
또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주셨다 하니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약속하시되 내가 다시 그를 받고 이 땅 자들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또 다른 시편에 일렀으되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신 자와 남들로부터 썩음을 당하였으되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러므로 그들은 하나님을 알았으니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사람마다 썩음을 당하리라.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못하고 너희에게 계신 약속대로 아니라.
일러스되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멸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일러줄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나가 있을 사람들이 예수하되 다 아닌 것이요 이 말씀을 몰랐다 하더라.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그 다음 아침 때는 온 정신이 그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 바울이 말한 것을 반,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믿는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듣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아니하며 자처하면 너희 모두가 그와 같이 받고 하노라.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는 영생을 얻을 줄을 확실히 맹세하노라 하더라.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유대인들 중에 각 신에 있는 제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다가 그 지역에서 쫓아내더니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제자들은 기쁨과 눈물이 충만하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십삼 장을 통해서 드디어 안디옥 교회의 종교 지도자들, 어찌 보면 초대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와 안디옥 교회 두 개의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근데 예루살렘 교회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여서 말씀과 떡을 떼며 교제를 나누었던 초대교회의 표상이 되어졌고, 안디옥 교회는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전도하며 선교하는 교회로서 교회가 만들어졌고, 예루살렘 교회의 주된 구성원들은 유대인들이었지만 안디옥 교회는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이 섞여 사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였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십삼 장을 통해서 바나바와 사울을 기름 부어 세우시고 바로 그 두 사람에게 선두의, 선교의 사명을 주어짐으로 많은 곳에 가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처음에는 바나바 사울이라고 기록되어져 있다가 중간쯤 보시면은 바울과 바나바로 순서가 바뀌어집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분명히 바나바가 앞에 있다가 어, 앞에 있었고 사울은 뒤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씀 중간에 이것이 뒤바뀌는 것은 그의 어떤 영적인 힘이 바나바에서 바울로 전이되어졌고 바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모든 계획이 이방인의 빛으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사도로 세움받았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순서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라고 말하지만 성경에서 누가 먼저 앞에 나오느냐 뒤에 나오느냐에 따라서 영향력이 달라짐을 우리는 미루어 짐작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교회도 어찌 보면은 질서를 지키고 질서의 하나님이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믿음의 리더들을 통해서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게 하는 것이지, 교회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는 하나님께서 주먹구구로 만들지 아니하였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행전 십삼 장을 통해서 마가라 하는 요한이 그 전도여행을 가다가 힘들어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뭐 자세하게 설명되어져 있진 않지만 사도 바울과 함께 바나바와 사울이 마가를 데리고 전도여행을 다니는데 그게 쉬운 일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가라 하는 요한이 중간에 선교여행 도, 도중에 난 도저히 힘들어서 삼촌이었던 바나바를 끝까지 따라, 따라가지 못하고 힘들기 때문에 다시 고향으로 되돌아가 버리는 귀한 어떤 사건이 오늘 십삼 장을 통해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십삼 장은 다른 장에 비해서 조금 긴 그 말씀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말씀을 전하고 돌에 맞아 첫 순교를 당했을 때 어, 그 사도행전의 말씀에도 긴 본문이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유는 예수님을 소개하는 복음의 참된 진리를 다시금 말씀하시는 스데반 집사님이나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사도 바울의 메시지는 참 많이 닮아 있습니다. 예수님을 소개하는 그러한 복음의 진리를 전하고 있는데 예수님을 어떻게 증언하고 있던가요? 그냥 젊은 청년이 말씀을 들고 이 세상에 와서 말씀을 전하다가 억울하게 죽임을 당하고 십자가에 죽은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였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구약의 모든 계획과 모든 선지자의 음성이 바로 예수님을 향하여 있다 있는 것이고, 예수님을 증언하기 위해서 많은 선지자들과 사사들과 많은 믿음의 수장들이 구약을 통해서 예수님을 증언하고 있고, 그 증언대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지만 세상의 사람들이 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심지어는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빌라도에게 넘겨진 바 예수님을 죽여달라고 이야기했던 대제사장과 유대교의 많은 종교적 리더들을 꼬집어 이야기함으로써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였던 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씀을 전하자 그 회당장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다시금 그 말씀을 듣기를 위해서 다음 그런 주일에도 말씀을 전하여 달라라고, 그들이 말하는 안식일에도 말씀을 전해달라라고 이야기하는데, 유대교를 열심히 믿었던 종교 지도자들은 그 말씀에 대해서 조목조목 반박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인정하지 아니하려고 했습니다. 그랬을 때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이야기하기를, 너희들은 아무리 율법을 지키고 나아간다 할지라도 그 율법은 너희들의 행위는 의롭게 만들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너희가 의인되어졌을 때 하나님이 예비하셨던 그 아름다운 곳으로 옮겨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을 수 있는 조건이 무엇일까요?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켜 나아감으로써 스스로가 의인될 수 있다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사도 바울의 메시지를 통해서 의인될 수 있는 길이 무엇일까요? 유대인들은 철저하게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율법을 지켜 나아감으로써 어찌 보면은 삶의 자리에서 종교인으로 살아갈 때 그 모습이 의인으로 바뀔 수 있는 믿음이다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바나바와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너희들의 의인으로 바뀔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저 이름을 믿고 십자가의 능력을 믿음을 통하여서 너희에게 성령이 주어졌을 때 그 성령으로 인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의인 되어졌을 때 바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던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아무도 스스로가 의인으로 바꿀 수는 없습니다. 율법을 지키고 주일날 교회 나와서 예배를 드리며 찬송하며 기도할 때에 우리는 그 모습을 통해서 의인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우리에게 말씀을 들려주시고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예수님, 제가 죄인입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을 믿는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의인으로 거듭나기를 소망합니다 라고 고백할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의인으로 불러주셨을 때 비로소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는 의인으로 거듭날 수 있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그들의 노력과 수고로 의인이 되려고 노력했지만 결국은 그들의 수고는 모두 다 물거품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사도 바울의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은 이 말씀을 듣고 나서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받는 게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교회에 나오고 말씀을 들었다라고 해서 모두 다 의인으로 인정받는 것은 아닙니다. 동일하게 사도 바울의 메시지를 듣고 있지만 그 말씀을 듣고 마음으로 믿어 회개하는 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의인의 이름이 주어지지만 그 말씀을 들어도 마음속에 강팍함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뜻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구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의인의 이름이 주어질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통해서 구원받을 자와 구원받지 못할 자가 사람의 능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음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 귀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누가 구원받을지 누가 구원받지 못할지를 우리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시간만 있으면, 힘이 있다면, 우리가 기회가 되어진다면 복음을 전해야 할 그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것이고, 그 말씀을 전할 때 구원을 받을지 안 받을지, 구원을 받을지 구원받지 못할지에 대한 결론은 하나님께 달려있다라고 오늘 사도행전 십삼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하여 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어떤 사람이 구원받을지는 몰랐습니다. 그러기에 그는 그의 인생을 들여서 모든 시간에 말씀을 전하였고 다른 게 아니었습니다. 예수 믿고 좋은 일이 있으십시오. 예수 믿고 축복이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라는 메시지가 아니라 예수를 믿어야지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어야지만 의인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의인이 된 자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예수님을 온전히 마음속에 새김으로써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인으로 불러주시고 어떤 외형적인 모습이 아니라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의인이 되어졌을 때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는, 천국을 예비할 수 있는 믿음의 소망이 우리 가운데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마지막 오십이 절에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른 게 아닐 겁니다. 바로 성령의 충만함을 통하여서 성령님이 주시는 기쁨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믿음의 고백이, 그 믿음의 기도가 하나님 보좌에 상달되어질 때 진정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인으로 바꾸어 주시고 구원받을 만한 구원의 축복이 우리에게 우리의 삶을 통해서 증거될 수 있음을 오늘 사도행전 십삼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으니 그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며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주님의 성전에 올라와 기도하게 하시고 말씀을 듣게 하시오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는 죄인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인으로 불러주셨음을 오늘 사도 바울의 메시지를 통해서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다시금 모든 사람들이 이 복음을 듣고 기뻐했던 것처럼 우리도 이 복음 때문에 기뻐하며 성령의 충만함을 마음속에 새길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시간과 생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룩한 믿음의 고백자들로 인쳐짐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저희들 기도할 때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